요한복음 13장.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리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요한복음 12장까지는 공중전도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이 13장부터는 제자에 대한 자기계시로서 사적인 분위기에서 교훈하시죠. 혹은 경계하시고 혹은 약속과 보장을 말씀하시고 또는 경고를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마치 임종하는 부모가 자녀를 모아놓고 마지막 유언의 당부를 하는 것과 같은 말씀이 요한복음 13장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세족의 동기와 의의를 생각하게 됩니다.
성찬식 제정의 사건을 요한복음에서는 생략합니다. 그 대신에 제자의 발을 씻기신 사랑의 행동을 전합니다. 아무리 성찬이 엄숙하고 또 그렇게 거행된다 하더라도 이런 사랑의 정신과 실천이 없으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유월절 잔치를 맞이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다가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기 때문에 자기 사람들은 최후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마귀는 벌써 예수님을 팔 마음을 가롯 유다에게 넣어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 때가 가까이 오고 있음을 아시고 유명한 세족의 교훈을 하신 것입니다. 당시에 식사 전에 발을 씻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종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세족의 행동은 그리스도의 위대하신 겸손과 사랑의 봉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대성은 신적이었습니다. 제자들 간에는 누가 크냐는 교만심만 가득하였기 때문에 그들에게 다시 없는 실천 교수가 되었습니다. 발을 씻기실 일에 대한 영적 교훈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몸소 세조의 봉사 실천을 하시고 발을 씻기는 것은 종들이 하는 일인데 자신이 주도되고 선생도 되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봉사의 좋은 본을 보였으니 너희도 이같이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 일은 불가시적으로 해야만 되는 것이 아니요, 알고 행하는 자는 복을 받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다의 반역에 대한 경고가 이어집니다. 유다의 반역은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합니다. 그 십자가의 의의를 더욱 빛나게 하였습니다. 자, 이런 경고는 유다의 회개를 촉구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정하신 대로 인류 역사상 회개의 기회를 잃어버리고 반역자가 되는 멸망의 길을 걷고 말았던 것입니다. 유다의 배신에 대한 예언과 반역자의 이탈에 대한 얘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민망하신 중에도 가룟 유다를 지목하기 위하여 만찬석상에서 떡 한 조각을 줌으로 표시합니다.
유다는 떡을 받은 후 만찬석상에서 슬그머니 퇴장합니다. 떡을 받은 후에 가롯 유다에게 무서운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이때부터 유다는 사탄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유다는 예수님에게서 떡을 받자 예수님을 떠나서 사탄의 세계로 물러갔습니다. 사랑의 새 계명을 말씀하시지요. 예수님은 끝으로 사랑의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만이 예수님만의 제자된 증거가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말씀하시지요. 베드로의 장래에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며 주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다고 호언장담하였지만 주님은 장차 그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고 맹세하고 저주까지 할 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 베드로의 맹세는 몇 시간 후에 무너지고 맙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실패하고 신문 받으시는 뜰 앞에서 추태를 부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입으로만 주를 따르고 섬긴다고 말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기는 그런 복된 성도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섬김을 본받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로만 주를 섬기는 것이 아니고 끝까지 주님을 변함없이 섬기는 그런 복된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